일단 발표에 앞서 저희 조는 어, 전쟁 시기 발생, 전쟁 시기 부산으로 임시로 수도를 옮겼던 피란 수도 부산의 역할에 대해서 소개하는 과업 맡았고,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고 발표를 들어주면 이해가 잘 될 거라 생각됩니다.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해운대 광안리에서 산채로 수장, 석방된 아버지, 가족이 부모로 돌아오지 못하고 행방불명, 부산 터널 위 학살 암매장 유골 발견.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부산에서 이러한 민간인 학살 사건이 발생했다는 내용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여러분들 보시겠습니까? 네, 궁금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제안드립니다. 이억 버는 기획안 발표를 맡은 박재용입니다. 목차는 원미디어 소개, 기존 기획안 문제점, 해결 방안, 새로운 기획 내용 요약, 기대효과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이억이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억을 말씀드리기 위해선 원미디어에 대한 소개가 필요합니다. 원미디어는 부산에 소재하고 있는 영상 제작 기업으로 수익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방송 영상 컨텐츠 제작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그 신청 성공 시 한 부당 일억, 즉 이억 원의 지원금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지원금을 통해 영상을 제작하고 판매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합니다. 즉 이억은 원미디어에게 굉장히 중요한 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 가지 주제 중에서 피란 수도 부산이라는 주제를 골랐습니다. 하지만 이 주제는 이천십팔 년 사업 신청에서 이 차 탈락했던 기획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도 저에게 이 기획안이 문제점 분석해주고 그 문제점을 수정해서 새로운 기획안을 달라라는 과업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기획안을 살펴본 결과 피란 수도 부산이라는 소재, 소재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기획안이 이 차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그 당시 이 차 심사 기준에 미치지 못했던 부분을 저희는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성과 창출 부분과 작품성 부분에서 문제가 있음을 파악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천십팔 년 초기 기획안을 보시겠습니다. 일단 피란 수도로서의 군사적 정부 기능 소개, 피란민들과 관련된 모습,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이런 내용들을 시간 순서로 장소를 이동하며 영상을 전개하는 이 흐름 자체가 흔히 접할 수 있는 비슷한 주제의 다큐멘터리들이 다루는 내용, 전개 방식과 똑같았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새로운 기획안에는 참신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세부적으로 저희는 내용적인 참신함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먼저 부산이 가지고 있는 문화적 가치를 잘 전달할 수 있고 흥미를 끌만하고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인가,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고려해보았을 때 저희는 부산에서 일어난 민간인 학살 사건을 다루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국민보도연맹 학살 사건이라고도 불리며 대한민국 정부가 전쟁 초기 좌익 전향단체인 국민보도연맹 가입자들을 체포해 집단 학살한 사건입니다. 이는 전국적으로 일어난 학살 사건인데 부산에서 역시 사하구 동매산, 해운대구, 우록도 인근 바다 등에서 최소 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학살이 이루어졌습니다. 저희가 민간인 학살 사건 다루기로 결정했을 때 두 가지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게 현실적으로 다큐멘터리가 가능할까? 라는 의문점이었는데, 하지만 조사를 해본 결과 이 부산에서 일어난 민간인 학살 사건에 대해 현존하는 여러 자료들을 확보할 수 있었고, 실제로 분야 내 권위자들과 접촉을 시도한 결과 한 분과 접촉을 성공하여 다큐멘터리 제작할 때 더욱 긍정적인 정보 제공을 해주겠다라는 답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이 이 주제에 흥미를 가질까에 대한 의문점이었습니다. 그, 그리하여 저희는 무작위 백삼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부산에서 발생한 민간인 학살 사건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잘 알지 못하는 학살 사건에 대해서 꽤나 큰 흥미를 가지고 있음을 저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부산에서 발생한 민간인 학살만을 다룬 다큐멘터리 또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만으로 충분히 참신한 내용일 수 있죠. 하지만 저희는 학살만을 다룬 다큐멘터리들과는 다른 보다 교훈적인 주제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전쟁 중에서도 꼽힌 인류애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초량교회를 소-, 소개하고자 합니다. 팔월 말에서 이 천구백오십 년 팔월 말에서 구월 중순까지 국난 극복을 위한 구국기도회가 초량교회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또한 오갈 곳 없던 피란민들에게 보금자리가 되어, 되어주었다는 점을 들어 전쟁 중에서 우리 민족이 포기하지 않은 인류애의 흔적을 여실히 보여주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서전병원입니다. 부산에 도착한 지 이틀 만에 야전병원을 세워 대략 이백만 명에 달하는 환자들을 치료해준 스웨덴 의료진들의 봉사정신과 헌신을 집중적으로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새로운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애니메이션입니다. 사건에 대해 설명하는 나레이션이나 인터뷰와 함께 애니메이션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민간인 학살 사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다큐멘터리 진행에 있어 애니메이션을 사용함으로써 스토리를 시각적으로 보다 잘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 샌드 아트입니다. 만약 민간인 학살 사건을 상황 재현으로 표현한다면 시청자들로 하여금 거부감이 들게 할 수도 있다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민간인 학살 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의 인터뷰를 들려주면서 동시에 샌드 아트를 통해 당시 상황을 묘사하듯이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리디 렌더링 기술입니다. 현재 터로 남아있는 부산 형무소의 건물, 롯데호텔이 위치하고 있는 서전병원의 건물 등 여러 건물들을 쓰리디 렌더링을 통해 복원하여 당시 상황을 실감나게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저희는 이천십팔 년도 기획안과 차별화된 저희만의 기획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천십팔 년도 기획안입니다. 일 부에서는 피란수도로서의 군사적 기능과 정부 기능에 초점을 맞추어 전개했습니다. 또한 이 부에서는 피란민들과 관련된 모습들에 초점을 맞추어 전쟁 당시 생겨난 마을 그리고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부에서는 부산이 가진 문화적, 역사적 가치를 소개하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라는 키워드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비교해서 저희는 보다 내용적으로 좀 다른 기획안을 제시했습니다. 일 부에서는 피란수도로서의 군사적 기능과 정부 기능, 이건 동일합니다. 하지만 부산 북항 일 부두, 그리고 수도를 이전 시 부산으로 옮긴 임시국회의사당 등을 추가적으로 다루며 수도의 기능적 측면에 대해서 더욱 집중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기획안 삼 부에 있던 유네스코 내용을 보다 간소화하여 부산이 가진 문화적 가치를 마지막에 강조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에는 굴하지 않는 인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집중했습니다. 도입부에서 피난민들이 겪었던 빈곤한 삶의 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주고, 중간부에선 아까 말씀드렸던 부산 민간인 학살 사건을 재조명하고, 마지막 결말부에서는 서전병원, 초량교회의 사례를 들어 피란수도 부산의 빛과 그림자와 동시에 전쟁의 비극이 반복되지 않아야 한다는 교훈을 전달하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기대효과는 무엇일까요? 먼저 부산이 가진 문화적, 역사적 가치를 소개함으로써 부산시에서 진행하는 관광사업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민간인 학살 사건을 재조명함으로써 추가적인 이에 대한 역사 연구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제시된 이 차 심사 기준을 보시면 이 네 가지 항목에 이에스지라는 항목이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기획안은 이런 이에스지 측면에서 다크 투어리즘을 활성화하여 이로 인해 파생되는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 효과 역시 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미디어가 경제적으로 얻을 수 있는 기대효과는 무엇일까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사람들에게 다큐멘터리를 자주 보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 설문을 진행했고, 접근성, 주제의 흥미, 영상 전개 방식 등이 이유를 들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접근성 문제는 원미디어 측에서 기존 오티티 업체에도 영상을 판매하려는 기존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이는 충분히 해결 가능한 문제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흥미와 재미 문제는 저희가 제시한 새로운 내용을 기획하고 새로운 영상 전개 방식을 통해 다큐멘터리를 제작한다면 이 두 가지 이유는 충분히 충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다큐멘터리를 보지 않는 이 모든 이유를 성실시킬 수 있는 기획은 원미디어에게 이억보다 더 큰 이익을 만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상 이억 버는 기획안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나도 몰랐네. 그 부산 민간인 학살 사건이 전쟁 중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네, 맞습니다. 전쟁 초기에 발생했습니다.
전쟁 초기에.
네.
음, 조금 알고 있는 정보를 조금 이야기해주면
어, 일단 아까 말씀드린, 아까 제가 이 십 분이라는 시간에 잡혀서 소개를 자세히 못 드린 부분이 있었는데, 이 국민보도연맹 학살 사건이라는 게 좌익 전향단체는 맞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가입자를 모으는 방식이 어, 사람들에게 전쟁 중에, 전쟁 전에 교육을 시켜주겠다, 야간 교육을 시켜주겠다, 이런 명목으로 사람들을 가입시키고 그 사람들에게 좌파 세뇌 교육을 시키는 방식으로 운영된 집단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천오백여 명의 사람들이 학살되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 중에서 천오백 명이 전부 다 좌파로 인해 학살됐다? 저희는 이렇게 판단하지, 판단하지 않았고 역사적으로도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학살당한 인원들이 더 많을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 내용을 넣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게 굉장히 그 다큐 이 뭐지 이게 굉장히 그 한 주제만 다뤄도 뭐 몇 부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저기 만약에 섞이게 되면 어, 어, 그 이게 아 모르게 후, 뭐 후속적인 다큐 제작 관련된 컨텐츠 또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기존 기획안하고 좀 차별화된 요소로 지금 이 부에 대한 인류에 대한 부분과 그 민간 학살 사건에 대해서 다룬 부분을 포함시키신 것 같은데, 어, 저는 조금 이게 이 부에서의 그 도입부나 중간부 결말부가 거기서 저는 조금 매끄럽지 않을, 이게 컨텐츠의 연결고리가 사실 어떤 부분인가라는 게 조금 명확하지 않나, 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 힘든 점들, 어려운 상황들에 대한 부분을 먼저 조명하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인류애적인 부분을 어, 제시를 했는데 거기에 중간에 민간인 학살 사건에 대한 부분들이 어, 모르겠어요. 제, 제가 지금 아직 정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걸 이게 이렇게 배치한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어, 저희가 새로 기획한 그 기획한 그 기획안의 제목을 한번 보시면 피란수도 부산의 빛과 그림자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음, 기존의 이천십팔 년도 기획안에는 피란민들이 힘들었던 삶의 모습만을 다루고 있어서 다소 비슷한 내용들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피란민들의 삶을 다루면서 동시에 민간인 학살 사건이라는 더 약간 다크한 분위기, 다크한 어두운 사건들이 있어서 그러한 그림자를 소개를 하고 그 뒤에 초랑교회와 서점병원 등 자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인 스웨덴 의료진들까지 와서 도와주는 그런 인류애적인 모습을 다루면서 그 마지막 교훈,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비극이 발생해서 안 된다 라는 교훈에 조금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저도 사실 좀 비슷한 의견인데 혹시 원미디어 측하고도 협의를 좀 해본 부분이에요?
아, 네, 저희가 이렇게 세부화되기 전에 일 차적으로 부산 민간인 학살 사건을 이후에 피란민들의 삶의 모습과 함께 빛과 그림자로 다루고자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굉장히 참신한 아이디어 같다 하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대로 스토리라인을 진행을 해봤고, 스토리를 다 세부적으로 완성한 뒤에도 대표님께 따로 메일을 드려서 이제 컨펌 받았었는데 그때도 괜찮은 아이디어 같다라고 해주셔서 이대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지금 결국은 추가한 내용이 민간인 학살 사건이 이전 기획안에는 없었던 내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만약에 이런 것들이 콘텐츠화 돼 가지고 방영이 될 경우에 사회적으로 미치는 이제 어떤 영향이 굉장히 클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매스컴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몰랐던 사실을 갖다 새로 소개하는 측면도 있지만 자칫 이제 잘못된 정보를 갖다가 어, 소개를 갖다 하는 순간 또 다른 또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역사적 사실을 갖다 소개할 때는 역사적인 검증, 평가 뭐 이런 것들이 제대로 돼야 뭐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는데, 아까 뭐 한양대 어떤 교수님이 뭐 도와주기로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하셨는데, 지금 현재 이 민간인 학살 사건이 어느 정도로 평가되고 있고 어느 정도로 지금 재조명이 되고 있어요?
일단 전국적으로 학살 사건이 일어났고 어, 아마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경산의 코발트 광산에서 대량 유골이 발견됐었습니다. 그 유골을 조사한 결과 그 유골들이 전부 민간인 학살 사건, 이와 같은 사건들로 인해 희생된 사람들의 유골임이 확인되었고, 그것 자체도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조금 더 취재를 해서 그 매스컴 밝혀진 내용이라서 저희도 이 부산에서 일어난 민간인 학살 사건에 대해서 조사해봤을 때 이를 영상으로 다룬 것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시작점이 되어서 이렇게 부산 민간인 학살 사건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런 일도 있었다. 이 전쟁 중에 민간인들이 학살당한 사건도 있었다, 부산에서. 이런 부분을 좀 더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사, 사실은 이제 육이오 때 부산이라는 곳은 그래도 전쟁 피해를 가장 최소화받은 지역으로 알고 있는데 오히려 그, 그 다른 게 전쟁으로 이렇게 고통을 받았던 지역 못지않게끔 많은 희생자들이 존재했던 그런 사실도 있구나라는 걸 오늘 내가 처음 알았는데, 어, 이거를 이제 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런 그 몰랐던 사실을 또 재조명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이게 지금 아직까지 사실은 우리 청진기 프로그램에 이런 다큐 기획은 처음 들어온 온 프로그램이라 아마 여러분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거 준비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어느 정도 퍼즐을 맞춰 갔다라는 점에서 되게 나는 좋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아무튼 고생 많이 하셨고 아마 그쪽에서도 원미디어 측에서도 아마 이런 사실들을, 역사적 사실들을 몰랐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되게 매력적이다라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아쉬운 거는 만약에 민간인 학살 사건 부분만 하더라도 이게 프로젝트가 엄청 크거든요. 그거 하나만 다뤄도 어, 굉장히 매력적일 건데 일단은 과업에 어떤 넣다 보니 어, 조금 언밸런스 할 수도 있는데 나름 괜찮은 시도인 것 같기는 해요. 어, 아무튼 준비한다고 고생 많으셨네. 네. 수고했습니다. 네.